<laughs> 아니, 이제 방금 저녁 카페들을 다녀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사격장이었거든요. 야, 왜 이렇게 못 쏘냐? <laughs> 왜 이렇게 못 쏴? 진짜. 물론 쏜 지 좀 되기도 했고 하지만 그래도 그렇지. 좀 많이 못 쏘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실 뭐 해야 되지? 오, 하지마, 하지마. 막 손이 막 뒤에서 이제 좀 계셨어요. 달달 떨리는 거예요. 손이 막. 그래서 제가 이 여기 견착해서 하는 그 소총은 오른쪽 눈이 안 좋아가지고 안경 없으면 안 되는데, 그래서 그 권총 있냐고 했는데 그거는 왼쪽 눈으로 조준할 수 있어서. 근데 <laughs> 아, 막 거기에 막 들어갈 때부터 그냥 막 베스트 워리어 막 이렇게 돼 있는데, 아 진짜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처음에 이제 해보는데 아, 감이 안 맞더라고요. <laughs> 원래 군대총이랑 사격장총이랑 영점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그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딱 맞추는 거는, 아이고 아이고 <laughs> 소리 들으셨네. 예, 메커니즘은 똑같을 텐데 하여튼 였던이죠. 그쵸 그쵸. 베스트 워리어 였던. 됐어. 했고 재밌었어요.